기도 씨앗을 심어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주의 어린이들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이 시간도 우리 찬양해요.
걸려 넘어져도 쓰러져도 매를 맞아도 떠날 수는 없어 없어 없어.
가족들과 우리 꼭 안아줄까요?
예수님이 최고야. 내 사랑은 십자가. 어디까지 난 따라갈래. 나의 생명 그리스도. 걸려 넘어져도 쓰러져도 매를 맞아도 떠날 수는 없어 없어 없어. 예수님이 최고야. 내 사랑은 십자가. 어디까지 난 따라갈래.
나의 생명
나의 생명 그리스도. 걸려 넘어져도 쓰러져도 매를 맞아도 떠날 수는 없어 없어 없어. 예수님이 최고야. 내 사랑은 십자가. 어디까지 난 따라갈래. 나의 생명 그리스도.
오늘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골로새서 4장 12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에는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해 일했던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고 있어요. 그 중에는 바울이 감옥에 갇히는 데까지 함께했던 아리스다고와 또 이전에 바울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바울의 동역자가 된 마가, 그리고 이름도 빛도 없이 바울 곁을 지켰던 유스도예요. 이들은 모두 할례파였지만 바울을 미워하던 다른 할례파와는 달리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함께했던 사람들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는 에바브라가 나오고 있어요. 에바브라는 골로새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가르쳤던 사람이죠.
골로새서 1장 7절에서 바울은 에바브라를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에바브라는 골로새 성도들을 위해 항상 기도했어요. 그들이 거짓 가르침에 속아 옛사람과 옛 행위로 살지 않고 새 사람을 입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자로 세워지기를 원했죠. 이로 인해 골로새 성도들의 믿음이 쑥쑥 자라났어요. 우리 친구들은 친구들의 믿음이 쑥쑥 자라는데 누구의 도움을 받았나요? 이 시간 내 믿음이 자라는데 도움을 주신 분을 기억해봐요. 그리고 감사의 인사를 해볼까요? 또한 나도 다른 사람들의 믿음이, 내 친구의 믿음이 쑥쑥 자라도록 어떻게 도와줄까 생각해봐요. 그리고 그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해요. 이 시간 공동 기도문으로 다 함께 기도씨앗 심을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기도 씨앗을 심게 하시니 감사해요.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는 주님을 높여요. 코로나19가 우리의 생활을 어렵게 하고 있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해요. 사도 바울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 돕는 사람들처럼 골로새 성도들을 위해 돕고 기도하는 에바브라처럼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돕고 섬기며 기도하는 사람 되도록 도와주세요. 교회 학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하시고 큐티를 통해 매일매일 말씀이신 예수님과 함께하게 하시니 감사해요. 하나님 말씀을 잘 배우도록 지혜 주시고 우리가 배우는 모든 환경과 과정들을 잘 따라가게 하시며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만남의 축복도 주셔서 만나는 사람마다 선한 영향력을 주고받는 사람 되게 하시고 언제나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세요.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삶이 거룩한 예배가 되는 사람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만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도 우리 찬양하며 계속해서 가정에서 기도씨앗 심을게요. 우리 자녀들이 섬김의 자리에 있기 원해요. 기도의 자리에 있는 우리 자녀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믿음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충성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우리 가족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동역하는 자리 있기 원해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섬김의 자리, 기도의 자리, 겸손의 자리, 사랑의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당신의 그 순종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사랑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찬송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헌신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불타는 사명으로 가득 찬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천국은 마치 탄생한 주님 보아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곳. 천국은 마치 탄생한 주님 보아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곳 일어내. 그리고서 많은 사람은 옆에 뛰어 집에 돌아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이런 사랑할 거야. 천국은 마치 하지만 주님 보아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곳. 천국은 마치 현재만 주님 보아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곳 일어내. 그리고서 젊은 사람은 어떻게 뛰어 집에 돌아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이런 같이 사랑할 거야. 천국은 마치 하지만 주님 보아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곳.
장군은 마치 패스완 2, 3, 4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것을 일어내.